셀의 건강은 사실 셀 리더의 성숙에 사실 직결되어 있습니다. 셀 리더가 건강하면 셀은 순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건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셀 리더가 성숙하면요, 순차적으로 셀원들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셀 리더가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실천 양육 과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리더로 준비되어져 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얼마나 성숙한지를 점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63페이지 소가로 1번 영적 성숙. 셀 리더는 주님과의 교제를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거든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야말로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분별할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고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기도 없는 신앙은 머리와 이론의 신앙이지 가슴과 능력의 신앙이 아님을 명심하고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말씀과 더불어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든 사역의 출발은 예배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배를 통하여서 완성되어지고 예배를 통하여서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승리자는 사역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요, 또 더불어 한 가지 우리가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의 서적을 읽는 것은 따라갈 발자국을 자기 앞에 새겨두는 것과 같아서 굉장히 유익합니다. 우리가 성숙하기 위해서는 경건서적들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굉장히 유익한 습관이고 도움이 되는 습관입니다. 자, 이제 우리 첫 번째 이 영적 성숙을 위한 질문, 우리 각 개인이 한번 이 질문에 대해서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큐티 생활은 어떠합니까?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나의 기도 생활은 어떠합니까? 나의 예배 생활은 어떠합니까? 나의 독서 생활은 어떠합니까? 영적 성숙을 위한 질문 네 가지였습니다. 자, 영적으로 성숙해도요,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서적 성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우리의 이 영적인 축복을 담기 위해서는 그 나라는 그릇이 잘 준비되어야지 그 속에 영적인 축복이 담기게 되는데요. 나라는 그릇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것은 정서적인 것, 또 생활에 대한 것, 관계에 대한 것, 뭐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부분만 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정서적인 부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서적인 성숙이란 자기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솔직하게 그리고 잘 지혜롭게 잘 나눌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점검되어지고 또 자라가게 됩니다. 리더가 되는 사람은 자신의 기쁨 또 자신의 슬픔을 정직하게 나눌 수 있어야 되면서도 또 지혜롭게 나눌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 정서적으로 성숙되어 있지 않으면 셀원들과 친밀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수 없습니다. 좋을 때는 너무 좋은데 냉담해지면 갑자기 너무 냉담해지거나 이러면 누구도 쉽게 이렇게 그 관계에 대해서 마음을 열 수도 없고 지속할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질문을 보겠습니다. 최근에 내가 적절하게 기쁨과 슬픔을 나눈 경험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나치게 이성적이어서 슬픔과 기쁨을 잘 느끼지 못하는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 보시고요. 반대로 내가 지나치게 감성적이어서 슬픔과 기쁨이 우울과 들뜸으로 표출되지는 않는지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너무 감정적이어서 기분 좋으면 막 난리가 나고 또 기분 나빠도 셀 전체 분위기가 영향을 받을 정도로 하는 것은 절대로 합당하지 않습니다. 혹은 내 안에 정말 큰 슬픔이 있는데도 너무 이성적이어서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셀 모임을 인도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건강한 것이 아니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 공동체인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건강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내 정서적인 것에 대해서 한번 질문하셨고요. 자, 이제 생활의 질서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생활의 기본적인 질서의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성숙한 것 같고 정서적으로 성숙한 것 같은데 시간을 잘 안 지켜요. 영적으로 성숙한 것 같고 정서적으로 성숙한 것 같은데 돈 쓰는 데 있어서 이렇게 질서가 없어요. 이러면 절대 리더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 생활의 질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을 부여받았는데요. 이 시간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고려하고 잘 계획하고 잘 절제하는 훈련이 없이는 시간을 잘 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바쁜 분이셨죠. 그렇지만 시간에 쫓겨다니지 않으셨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세우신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쫓기지 않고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자, 시간의 질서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셀 사역을 위해 사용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이며 앞으로 어떻게 조정해야 합니까? 답해 보십시오.
이를 위해 내가 줄이거나 포기해야 하는 시간은 무엇입니까? 혹은 내가 줄이거나 포기할 수는 없지만 조절해야 하는 시간들, 조절할 수 있는 시간들, 앞뒤를 바꾼다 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조정할 수 있는 시간은 무엇입니까? 자, 요거 한번 시간에 대해서 살펴보시고요. 또 생활의 질서 두 번째, 재정에 대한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확장하는 데 필요한 충분한 재원도 하나님께 위탁받았습니다. 각자의 재정 상황은 다르지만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실 것이고 또 이미 맡겨주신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재정을 바르게 얻고 지혜롭게 사용할 줄 아는 것, 이것은 영적인 리더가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되는 요소입니다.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셀 사역을 위해 사용하는 재정은 어느 정도이며 앞으로 어떻게 조정해야 합니까? 너무 인색해서도 안 되고요. 혹은 또 너무 규모 없이 뭐랄까요? 물질을 통하여서 환심을 얻으려고 좀 뭐랄까 물질을 통하여서 리더십을 얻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건 또 당연히 조절해야 되겠죠. 이를 위해 내가 포기해야 하는 재정 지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치 있는 것은 내가 다른 것에 쓸 것을 포기하고 써야지 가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아무리 써도 딴 데 전혀 타격이 없다면 그것은 귀한 물질이 아니겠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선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줄여야 할 부분을 줄여야지만 그것이 가치 있는 물질이겠죠. 내가 절제하거나 조절해야 하는 재정 지출은 무엇입니까? 포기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줄일 수 있는 것, 조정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영적 성숙, 정서적 성숙, 생활의 질서에 이어서 이제 관계의 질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가 될수록 관계 안에서 질서 있게 행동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셀 리더는 담임 교역자와의 건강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영향력이 건강한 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셀이라는 단어 자체가 세포입니다. 세포가 건강하다는 것은요, 여러분 세포 하나 떼놓아 가지고 배양액을 잘 줘서 건강한 게 건강한 게 아니잖아요. 몸과 연결해서 건강해야지 건강한 것 아닙니까?
셀, 세포는 독립적이지 않고요. 질서 안에 철저히 의존적인 것입니다. 또 셀리더는 담임 교역자와의 관계도 참 중요하지만 동료 셀리더와의 팀워크도 중요합니다. 바울은 모든 서신에서 보면 동역자에 대한 뜨거운 감사, 뜨거운 또 환대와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질문 볼까요? 담임 목사와 교역자들과 좋은 팀워크를 위해 내가 노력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동료 셀리더들과 팀워크를 이루기 위해 내가 노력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육과는 사실은 무슨 교육의 내용보다는 스스로 질문하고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한 과입니다.